뜨개바늘 맡은 정순금 교수입니다. 예, 우리가 이 뜨개라 하는 거는 실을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 건데요. 이게 바늘 하나 가지고 실로 작품을 만드는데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저는 요번 학기에 여러 가지 무늬를 가르치는데요. 그 무늬 하나하나로 예쁜 옷을 만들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도 하고 그렇게 하면 너무나 좋고요. 또 건강에도 너무나 좋습니다. 우리가 어린애기를 낳으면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잼잼 짝짝꿍 그런 걸 가르칩니다. 그런데 이 뇌가 빨리 발달하라고 그렇게 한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연세가 들면 이렇게 모든 것이 활발하지 못하잖아요. 근데 이 뜨개를 함으로써 고를 이렇게 세아르면서 무늬를 놓고 하나라도 고가 틀리면 작품이 안 되기 때문에 신경을 씁니다. 그러니까 뇌에도 좋고 치매에도 좋고 건강에 너무나 좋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뜨개를 하셔서 또 크리스마스 때나 또 이렇게 좋은 명절 때 고아원에나 또 양로원 같은 데 모자나 목투리 싸서 선물도 하시고 또 사랑하는 분들한테 예쁜 옷을 짜서 선물도 하시고 손자 손녀들에게도 선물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같이 협력해서 손을 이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